친구 한 사람 잃고 나니 남은 당신들께 꼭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소. 어제는 지나갔으니 그만이고 내일은 올지 안 올지 모를 일. 부디 내일을 위해 오늘을 참고 아끼는 어리석은 짓이란 이젠 하지 말시오. 오늘도 금방 지나간다오. 돈도 마찬가지요. 은행에 저금한 돈, 심지어는 내 지갑에 든 돈도 쓰지 않으면 내 돈이 아니란 말이오. 그저 휴지 조각에 지나지 않는다오. 뭘 걱정하오. 지갑이란 비워야 한다오. 비워야 또 돈이 들어오지. 차 있는 그릇에 무얼 더 담을 수 있겠소. 그릇이란 비워있을 때 쓸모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오. 뭘 또 더 참아야 하리오. 이젠 더 아낄 시간이 없다오. 먹고 싶은 거 있거들랑 가격표 보지 말고 걸신 들린 듯이 사 먹고, 가고 싶은 데 있거들랑 멀리 있다 따지지 말고 바람난 것처럼 가고, 사고 싶은 거 있거들랑 명품 하품 가릴 것 없이 당장 사시오. 앞으론 다시 그렇게 못한다오. 다시 할 시간이 없단 말이오. 그리고 만나고 싶은 사람 있거들랑 당장 전화로 불러내 국수라도 걸치면서 하고 싶던 이야기 마음껏 하시오. 그 사람 살아서 다시는 못 만날지 모른다오. 한때는 밉고 원망스러울 때도 있었던 당신의 배우자, 가족, 친척, 친구. 그 사람들 분명 언젠가 당신 곁을 떠날 거요. 그렇지 않은 사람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다오. 떠나고 나면 아차하고 후회하는 한 가지. 사랑한다는 말, 그 말 한마디 못한 그 가슴 저려내는 아픔. 당하지 않은 사람은 절대 모를 거요. 엎질러진 물 어이 다시 담겠소. 지금 당장 양말 한 짝이라도 사서 손에 쥐어주고 고맙다 말하시오. 그 쉬운 그것도 다시는 곧 못하게 된다오. 그리고 모든 것을 수용하시오. 어떤 불평도 짜증도 다 받아들이시오. 우주 만물이란 서로 다 다른 것. 그 사람인들 어찌 나하고 같으리오. 처음부터 달랐지만 그걸 알고도 그렁저렁 지금까지 같이 산 거 아니오. 그동안 그만큼이나 같아졌으면 되었지. 뭘 또 더 이상 같아지란 말이오. 이젠 그대로 멋대로 두시오. 나는 내 그림자를 잃던 날, 내일부턴 지구도 돌지 않고 태양도 뜨지 않을 줄 알았다오.
그러기를 벌써 십 년이 넘었지만 나는 매주 산소에 가서 그가 가장 좋아하던 커피잔에 커피를 다 놓고 차디찬 돌에 입을 맞추고 돌아온다오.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곤 겨우 이 집밖에 없다오. 어리석다 부질없다고 미친 짓이라고 욕해도 난 어쩔 수 없다오. 제발 나같이 되지 마시오. 이것이 곧 당신들의 모습이니 살아있을 때 라는 공자도 못한 천하의 명언을 부디 실천하기 바라오. 지금 당장 넌지시 손이라도 잡고 뺨을 비비면서 귓속말로 고맙다고 하시오. 안 하던 짓 한다고 뿌리치거들랑 허허 하고 너털웃음으로 크게 웃어주시오. 이것이 당신들께 하고픈 나의 소박하고 간곡한 권고이니 절대로 흘려듣지 말고 언제 끝나버릴지 모르는, 그러나 분명 끝나버릴 남은 세월 부디 즐겁게 사시구려. 부디.